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엘씨에서 추가된 지력 무기 중에 가장 쓸만한 거, 엄청 좋진 않지만 그래도 쓸만해요. 그거 얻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위치는 푸른 해안 서쪽에서 시작될 겁니다. 여기는 푸른 해안에서 서쪽으로 오시면은 이 축복 찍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바로 시작할게요. 축복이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입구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 협곡 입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저기에 저 조그만 원숭이 있거든요. 제가 쓰는 무기예요. 근데 여기서 구하는 건 아닙니다. 얘는 잡고 갈게요. 쟤는 아무것도 안 줍니다. 근데 귀찮게 계속 따라와요. 네, 잡고 가는 게 좋겠죠. 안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쭉 들어갈 겁니다. 아이, 못 때렸네요. 그리고 살짝만 이쪽으로 틀어서 갈게요. 저 전기 맞으면 한 방에 죽거든요. 뭐 한 방은 아닌데 아무튼 죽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고, 저기 있는 아인 여왕 잡으면 줍니다. 근데 잡기 전에 이 주변에 있는 애들부터 처리를 해야겠죠. 주변에 있는 애들 먼저 다 정리해주세요. 그래야 전투 시작했을 때 안 따라와요. 한꺼번에 상대하려고 그러면 답 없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 쭉 돌아가지고 다 정리했거든요. 저 앞에 두 마리만 남았어요. 이제 버프 걸고 가서 잡을 겁니다. 전에 잔챙이부터 처리하는 게 낫습니다. 세 마리 정도 있는 것 같네요. 다 죽였고요. 이제 얘 처리하면 됩니다. 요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연성검을 얻게 됐어요. 이게 그 조그만 원숭이들 쓰는 그 무기예요. 이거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성검은 세기른 단석 강화 무기입니다. 연성검 필요 능력치는 근력 십, 기량 이십삼, 지력 이십일. 요구치가 엄청 높진 않지만 기량이랑 지력이 좀 타요. 그리고 능력 보정은 기량을 더 많이 탑니다. 근력 D, 지력 D, 기량 B예요. 그리고 부가효과는 출혈 상태 거는 거 있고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거 제가 맞았을 때는 동상이 걸렸었거든요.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 이제 워른이랑 비교해봤을 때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그냥 카타나랑 모션이 똑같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이게 살짝 느린 감이 있어요. 제가 어제 마지막 보스 잡다가 써봤는데 왠지 모르게 이게 delay가 더 있더라고요. 그냥 제가 잘못 느낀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한 손으로 드시는 게 좋고, 무브셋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카타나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찌르기, 강공 이렇게 되고요. 카타나랑 모션이 완전 똑같아요. 생긴 건 카타나가 아닌데 카타나 모션을 갖고 왔습니다. 네, 모션은 완전 똑같고, 이제 전회, 전회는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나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빙이 길고 delay도 길어요. 그래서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는 보스전보다는 어떨 때 좋냐면은 경직 걸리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한테 완전 최강입니다. 다만 경직 안 걸리는 보스한테 사용하다가는 예, 제가 아주 그냥 숨도 못 쉬고 두드려 맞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고, 암령이나 아니면은 진짜 경직만 걸리면은 이거 계속 우겨 넣을 수 있거든요. 사거리가 은근 길어요. 그래서 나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워런을 뛰어넘기는 살짝 모자란 그런 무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알렉산더의 파편, 마력전갈 이렇게 넣어서 갈게요. 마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거는 평타보다는 그냥 전에만 보겠습니다. 전에만. 이때 무적 판정은 없어요. 근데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죠. 위에서 내려 찍을 때 무적 판정은 없지만 그래도 어, 잘 들어갑니다. 이런 경직 있는 애들, 그냥 흑기사 같은 애들 있죠. 얘네 상대할 때도 좋고, 다만 방금 보신 것처럼 적이 슈퍼 아머가 있다면 이거 뚫고 들어와요. 그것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나름 써먹을 곳은 많다는 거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